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구의 마지막 시간으로 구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구의 부피를 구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바로 그리스의 수학자 아르키메데스예요. 원의 넓이를 구하는 것도 아르키메데스가 구했다고 했죠. 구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어려웠듯이 구의 부피를 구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웬만한 수학자들은 이거 접근조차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르키메데스가 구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도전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은 실패를 해요. 그러다가 아르키메데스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먼저 반지름의 길이가 같고 지름의 길이가 같은 원뿔을, 구를 원기둥 모양의 통을 하나 만들어요. 그래서 이 원기둥 모양의 통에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죠? 원기둥 모양의 부피를 구할 수 있어요. 원기둥 모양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뭐예요? 원기둥의 밑넓이가 높이만큼 쌓여 있잖아요. 근데 원기둥의 밑넓이는 뭐예요? 원이에요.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하면 원기둥의 밑면의 넓이가 나와요. 거기다가 곱하기 높이를 하면 원기둥의 부피는 쉽게 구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아르키메데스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원기둥에 물을 가득 채워요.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같고 높이가 같은 원뿔을 만들어서 원기둥에 쑥 집어넣었습니다. 그럼 집어넣으면 원기둥에 물이 가득 차 있으니까 어때요? 물이 흘러 넘치겠죠. 자, 물이 흘러 넘쳤는데 넘쳐 흐른 이 물의 양이 어때요? 원기둥 부피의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아르키메데스는 무릎을 칩니다. 아, 이거구나. 원뿔의 부피는 원기둥 부피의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아. 따라서 원뿔의 부피는 원기둥의 부피 나누기 삼을 하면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거기서 힘을 얻은 아르키메데스는요, 구의 부피에 도전합니다. 마찬가지로 구의 반지름의 길이와 원기둥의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그리고 원기둥의 높이와 구의 지름이 같은 구를 만들어서 물이 가득 들어있는 원기둥에 구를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그때 물이 흘러 넘쳐요. 근데 흘러 넘친 물의 양이 어때요? 삼분의 이예요. 즉 원뿔의 부피의 두 배라는 사실을 안 거예요. 아르키메데스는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를 일이라고 하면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이고 구의 부피는 삼분의 이라는 걸 알아내는 거죠. 다시 이걸 자연수의 비로 고치면 어때요? 원뿔의 부피를 일이라고 하면 구의 부피는 이고 원기둥의 부피는 삼이 되는 거예요. 일 대 이 대 삼의 연비의 모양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아르키메데스는 너무나도 기쁘고 흥분된 나머지 자신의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죽거든 내 묘비에 원기둥 안에 원뿔이 들어있고 원뿔 옆에 또 구가 들어있는 이런 모양의 비석을 만들어서 아무것도 쓰지 말고 일 대 이 대 삼이라고 써서 내 무덤 앞에 비석으로 만들어 달라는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런데 아르키메데스는 어떻게 죽어요? 로마 병사들에 의해서 갑자기 죽음을 당해요.
로마가 그리스를 점령하면서 마지막에 남은 부분이 어디였냐면 시라쿠사 섬이에요. 근데 그 시라쿠사 섬은 그리스에 있는 섬인데 바로 아르키메데스가 태어나고 자란 섬이에요. 이 섬만 함락이 당하지 않은 채 로마 군대의 공격을 막아내고 있었던 거예요. 아르키메데스가 개발한 무시무시한 무기들 알죠? 어마어마하게 큰 돌이 날아가는 투석기, 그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든 볼록 렌즈를 통해서 햇빛을 모아서 지금으로 말하면 레이저 광선을 쏴가지고 로마 병사들의 배를 막 불태우고 큰 돌로 로마 배들을 격침시키는 거예요. 처음에는 로마 병사들이 너무 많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고 이 로마의 장군은 엄청나게 분노하고 화를 냅니다. 그런데 일 차 공격, 이 차 공격, 삼 차 공격이 실패하면서 어때요? 이런 무기를 만든 사람에 대한 존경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부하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시라쿠사 섬을 우리가 점령하더라도 아르키메데스라는 사람은 절대 털끝 하나 건드리지 말고 자기에게 데려오라 그래요. 자, 장군은 왜 그랬을까요? 아르키메데스를 로마에 모시고 가서 로마의 군사 무기 또는 발전을 위해서 아르키메데스를 쓰려고 했던 거죠. 근데 그 밑에 있는 부하들은 잘 이해를 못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시라쿠사 섬이 함락되면서 어때요? 함락되자 로마 병사들이 미쳐 날뛰는 거예요. 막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이고 집들을 불사르고 이러는 과정에 아르키메데스도 그만 그 병사들 중에 한 명에 의해서 살해를 당해요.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이 로마 장군은 어때요? 슬픔에 잠깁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 아르키메데스는 이미 죽었으니 아르키메데스 제자들을 모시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르키메데스의 제자들이 이 장군에게 왔는데 이 제자들은 어때요? 벌벌벌벌 떨고 있었겠죠. 그런데 이 장군은 뜻밖에도 당신 스승이 당신들에게 혹시 죽기 전에 말해놓은 유언이라는 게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 이런 비석을 만들어 달라 그랬다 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로마 장군은 굉장히 큰 무덤을 만들고 그 앞에 지금도 존재하는 이 대리석으로 만든 이 비석을 세워줬다는 이야기가 전해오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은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뭐예요? 나누기 삼 곱하기 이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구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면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인 구의 부피는 어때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어때요? 높이가 육이죠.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가 나왔죠. 나누기 삼 하면 어때요? 원뿔의 부피가 나왔죠. 곱하기 이를 하면 구의 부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백십삼 점 영사 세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인 구의 부피를 구하라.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십이, 그 다음에 나누기 삼 곱하기 이를 하면 구백사 점 삼이 세제곱센티미터의 부피가 나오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반지름이 구 센티미터인 구의 부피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구 곱하기 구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구의 두 배 십팔을 곱한 다음에 나누기 삼 하면 원뿔의 부피가 나오죠. 구의 부피는 원뿔의 부피의 두 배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삼천오십이 점 영팔 세제곱센티미터의 부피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아르키메데스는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을 찾아냈어요. 어떤 아이디어였죠? 원기둥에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이 원기둥에 원뿔을 집어넣어서 밀려 나오는 물의 양이 원뿔의 부피라는 걸 알아냈고요. 또 원기둥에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구를 집어넣어서 밀려 나오는 물의 양이 바로 구의 부피라는 걸 알았는데, 이 세 개 사이의 부피의 비가 원뿔 대 구 대 원기둥의 부피의 비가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뭐가 된다? 일 대 이 대 삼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